태초부터 시작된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의 만남을 통해 열매를 맺고 당신이 이 세상에 존재함으로 인해 우리에게 얼마나 큰 기쁨이 되는지. 박수로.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그래서 꽃다발을 준비했습니다. 이 꽃다발은 오늘 오랜만에 사모님이 오셨기 때문에 사모님이 전달하도록. 사모님 드리는 거 아닙니다. <laughs> 박수! 네, 한번 손 올리고 기도하겠습니다. 한번 저 김상하 목사님, 이광선 총회장 옆에 오셔서 장영일 총장님과 함께 손 올려주세요. 이쪽 다 여기서 하나님 아버지, 김정순 권사님 사랑하는 주의 딸에게 그동안도 은혜 주신 하나님의 사랑과 축복과 은혜를 감사합니다.
아멘. 아멘.
주님께서 이 주신 줄로 지어준 이 구역 이곳에서 그동안 열심으로 주님 주시는 힘과 주님 주신 사랑을 나누며 주님의 주신 땅에서 최선을 다했습니다. 건강하게 하시고 행복하게 하시고 믿음 생활 잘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남은 생에도 7년을 하루같이 믿음, 소망, 사랑으로 살고 내 영혼이 잘 되고 범사가 잘 되고 강건케 하시며 박 지사님과 자손 만대 주의 가정에 복을 내려주시고 형통하게 하옵소서. 할렐루야. 모든 영광 감사 주님께 돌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식당하고 이렇게 축복받는 거는
저 혼자
천지 만물이 창조되고 처음
아, 감사합니다. 진짜.
이 세상에 처음 있는 일입니다.
고맙습니다. 아우, 고맙습니다.
한 말씀 하세요. 한 말씀.
그동안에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원로 목사님 사랑을 너무 많이 받았습니다. 그 사랑을 더 보답해야 되는데
잘했어요.
하지 못해서 좀 아쉽기는 한데 그래도 또 하나님도 알아서 잘 해주시리라 믿고 지금 일단은 좀 몸부터 좀 쉬어서 어떻게 또 다음에 예, 어떻게 하더라도 일단
예, 예. 예, 두 분 이리 오세요. 예.
네.
결혼 기념 사진 찍겠습니다.
출발.
예, 감사합니다.
목사님들 정말로 감사했습니다. 정말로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 아우, 너무너무 나 진짜로 너무너무 높으신 분들을 다 알게 내 마음에 새겨서 너무 그것도 너무 모든 게 정말 축복이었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